한국 시장 재탈환을 외치며 준비 중인 국내 공략 차량 리스트가 화제입니다. 각기 다른 브랜드와 디자인, 세그먼트, 상품성을 지녔는데 어떤 차량이 가장 뛰어나고 여러분의 취향에 맞을지, 국내 출시는 어떻게 될지 출시일과 가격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디에스의 넘버 에잇입니다. 한국 시장 귀환을 위한 rebranding 작업 중인 디에스는 프리미엄 전동화 브랜드로서 국내 시장 재진입을 노리고 있는데요. 그 선두에 설 완전 신형 넘버 에잇은 전장 사천팔백이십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구백 밀리미터의 중형 크로스오버입니다. 옵션에 따라 투톤 후드를 선택할 수 있으며 후드 아래 그릴부엔 세로줄로 가득한 그래픽이 빛을 내 시선을 사로잡고 날렵한 DS 픽셀 비전 헤드램프는 보석처럼 빛나는 여덟 개의 다이아몬드 팁 광원이 예쁩니다. 수직형 디알엘 DS 라이트 블레이드는 방향 지시 등의 역할도 수행하고 와류를 컨트롤하는 기능성도 가지고 있죠. 측면은 패스트백 세단을 보는 듯한 비주얼을 보여주지만 실제로는 제네시스 지구십보다도 구 센티미터 높은 전고를 자랑합니다. 대신 차체 하단에 검은 패널을 크게 붙여 허리가 잘록해 보이는데요. 최대 이십일 인치의 단조 휠이 제공되죠. 후면부는 해치백형 테일게이트가 적용돼 실용적인데 얇은 기역자 테일램프는 보석이 들어찬 듯한 입체적인 그래픽이 독특합니다. 실내는 금속과 가죽 같은 고급 소재를 듬뿍듬뿍 사용했으며 스티어링 휠은 독특한 X자 스포크로 개성을 보여줍니다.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십육 인치의 터치스크린이 우아한 디지털 아트 인포테인먼트와 챗지피티를 선보입니다. 에이씨씨의 프랑스산 배터리가 탑재되며 최대 구십칠 점 이 킬로와트시 배터리로 전륜구동에선 이백사십오 마력을, 사륜구동에선 삼백오십 마력 듀얼 모터를 제공합니다. 국내 인증 기준으로 최대 육백 킬로미터 수준을 기대하죠. 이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이십칠 분 안에 충전이 가능하네요. 이천이십오 년 초 유럽 출시를 앞뒀으며 디에스의 국내 복귀 시 플래그십으로서 들여올 유력 차종인데요. 국내 출시 시 칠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 수준이 유력합니다. 두 번째는 지프 레콘입니다. 내연기관과 EV 모두 등장할 완전 신형 에스유브이인데요. 지난 이천이십이 년 프로토타입이 공개돼 굉장한 관심을 받았고 최근 그 양산형이 공도 포착되며 존재감을 뽐냈습니다. 전장 사 점 팔 미터에서 사 점 구 미터 수준의 중형 에스유브이며 오프로드까지 달릴 수 있죠. 전면부에선 지프의 전통적인 세븐 슬롯 그릴이 선명하며 큼지막한 헤드램프는 원형 램프인 랭글러보다 훨씬 최신 차량의 맛이 강한데 두터운 U자 디알엘을 통해 남성적이고 기계적인 맛을 내주죠. 툭 튀어나온 범퍼부는 하단부를 크게 깎아 오프로드에 어울릴 접근각을 마련했으며 파란 견인고리 한 쌍이 포착됩니다. 측면부는 짧은 앞뒤 overhang과 일자 벨트라인이 정통 에스유브이의 느낌입니다. 랭글러처럼 도어 경첩이 노출돼 있어 오프로드의 맛을 내고 문짝을 완전히 떼어낼 수 있으며 지붕까지도 분리되기에 open airing도 즐길 수 있습니다.
잠시만요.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백이십팔만 원 손해. 휴대폰 전환지원금 오십만 원에 인터넷 티비 사십팔만 원, 가전렌탈 삼십만 원, 전화 한 통에 설치 당일 입금.
다른 곳보다 적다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 보상합니다. 이사 대가들의 서비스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이사. 업계 최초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아정당.
여러 다양한 휠과 오프로드 타이어까지 장착이 가능하네요. 테일 램프는 사각형으로 심플하고 스페어 타이어가 달려 오프로드의 영혼이 살아있습니다. 뒷유리는 옵션에 따라 개방까지 가능하다 알려졌죠. 실내는 양산이 고스란히 유출됐는데 상하단이 눌린 스티어링 휠과 디지털 클러스터, 센터 fascia의 커다란 십오 인치 터치스크린이 눈에 띕니다. 인포테인먼트의 하단 삼십 퍼센트가량을 공조 컨트롤 화면으로 전환할 수 있네요. 센터 콘솔엔 원형 기어 selector가 포착됐고 조수석 대시보드엔 가로형 손잡이가 마련됐으며 도어 패널엔 놀랍게도 버튼식 도어 핸들이 부착됐죠. 제원의 경우 EV 모델 기준 백 킬로와트시 수준 배터리와 듀얼 모터로 약 육백 마력의 출력과 삼 초대의 제로백, 한국 인증 기준 오백사십 킬로미터 수준의 주행거리를 목표로 합니다. 내연기관 버전에선 이백칠십이 마력의 이 리터 사 기통 가솔린 터보부터 이백팔십육 마력의 삼 점 육 리터 자연흡기 브이식스까지 예상되고 있죠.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공개가 예정됐으며 추후 국내 출시도 기대되는데 현지 기준 EV 모델은 약 팔천만 원 수준의 시작가를, 내연기관 버전에선 육천만 원대 시작이 유력한 상황입니다. 세 번째는 푸조 이오공공팔입니다. 역시 내연기관과 이브이가 모두 출시되며 푸조의 진심 펀치로 기대받는 차량인데요. 사천칠백구십 밀리미터의 전장과 이천구백 밀리미터의 휠베이스를 갖춘 칠 인승 중형 에스유브이입니다. 육십 년대 로고를 재해석한 신형 푸조 로고 주위엔 바디 컬러로 칠해진 그릴부와 날렵한 헤드램프가 눈에 띄며 세 줄의 사자의 발톱 디알엘은 그릴부까지 내려와 푸조의 아이덴티티를 호소하죠. 측면에서 후드는 길게 뻗어 역동적이고 루프를 따라 흐르는 크롬 라인은 D필러에서 두텁게 내려와 마치 칼날이 박힌 듯 중심을 잡아줍니다. 멋들어진 이십 인치 휠의 경우 스포크가 한 방향으로 향하는 비대칭 스타일이 독특하네요. 후면부에선 역시 세 줄의 그래픽이 그어진 테일 램프가 보이며 디테일이 살아있는 입체감을 뽐냅니다. 실내에서 스티어링 휠은 면적이 작아 레이싱 휠을 보는 것만 같고 이십일 인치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사이버틱한 유아이를 뽐냅니다. 화면이 대시보드에 매달려 있기에 운전석에선 화면이 마치 둥둥 떠있는 듯 보이죠. 센터 fascia에는 메뉴 등이 나오는 보조 디스플레이가 보이며 꽤나 여유로운 이 열 공간과 대형 panoramic glass roof가 인상적인데 삼 열까지 제공하는 총 칠 인승입니다. EV 모델에선 프랑스에서 생산한 최대 구십팔 킬로와트시 배터리가 투입되며 이백십 마력에서 삼백이십 마력까지 세 가지 트림을 제공합니다. 주행거리는 한국 기준 최대 사백육십이 킬로미터 수준이죠. 향후 내연기관에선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와 육 단 디씨티가 포함된 일 점 이 리터 삼 기통 터보 백삼십육 마력 모델, 그리고 이백칠십오 마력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예정됐네요. 이십 킬로미터 퍼 리터 이상의 주행거리로 알려졌죠. 국내 도입은 내년으로 예상되며 내연기관 기준 오천만 원 중반의 시작가를 점치고 있습니다. 이 정도 구성의 삼 종 에스유브이라면 여러분의 지갑을 열 수 있을지 댓글로 알려주세요.